아, 이거 헤어스타일 이거 몰라? 이거 요새 약간 유행하는 이거 약간 이 꽁지머리 이거. 야, 리본머리 아니야. <laughs> 어이, 그렇게 얘기할 거야. 리본 같잖아. It's just a prank. 그냥 장난이야. 장난이야라는 게임. 이거 공포 게임이래요. <laughs> 야, 이거 나 같아? 웃음소리 누구 카피냐고. 야, 뭘 웃음소리를 카피를 해. 내가 뭐 다 카피하냐. 다 카피하니?
규야마크 먹봉리 서버에 누가 너 추천했다는데 카페 봐라.
에이, 안 속아. 거짓말이지. 에이, 야, 누가 날 안다고. 그런 글도 없는데? 야, 그런 글도 없잖아. 야, 광고하지 말라고. <laughs> 뭘 없다고 없어. 얘를 누가 초대해. 근데 뭐 언젠간 저런 대규모 콘텐츠에 언젠간 영재 내가 팔로워 5만 찍고 초대해주마. 야, 나 진짜 너만 믿을게 진짜로. 어? 멋봉리 서버 24일부터 시청자 추천으로 <laughs> 팔로우 상관없이 뽑는다는데 지원할 생각 없냐고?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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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재야, 내가 힘 좀 써볼게. 뭔 힘을 써? 무슨 힘을 쓰는데? 영재야, 자존심도 없냐? 그렇게 해서 들어갈 바에 안 들어간다. 어? 바로 들어가주마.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야지. 이런 제도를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바로. 화장실 큰 건 못 가는 카페. 대변 없냐? 뒷손님의 예의가 없다. 카페 화장실 쓴 여성, 남친 앞에서 봉변. 그는 여느 때처럼 음료를 마시며 남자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갔다며 변기는 하나뿐이었고 볼일을 보고 나오니 다른 손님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어서 대변을 보고 나는데 누가 바로 들어가면 민망하지 않냐. 그래도 화장실 용변 보는 곳이니 잘못했다는 생각은 전혀 안 했다. 근데 저 다음으로 들어간 손님이 화장실에서 나와 카운터로 가더니 제 쪽을 보면서 이야기했다. 이후 손님은 자기 자리로 돌아갔고 카페 사장이 A씨를 찾아와 혹시 화장실에서 대변을 누셨나요? A씨가 맞다고 하자 다 같이 사용하는 화장실인데 대변 보시는 건 아무래도 다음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을까요? 다음부터는 조심해달라. 야, 이거 진짜 이게 실화야 근데? 화장실에서 똥 쌌다고 이러는 거냐? 똥을 화장실에서 싸지. 그러면 어디서 싸냐 따지자. 화장실은 한 칸인데 대변을 누면 다음 손님 기분이 좋겠나요? 이게 실화라고? 뭘 드디어 잡혔구나요. 뭔 소리야?
크크크크 저 항의한 사람 영듀 방송 이틀만 보면 암 걸려 뒤지겠네 크크. 이년은 열분들 저 잠시만요 저 배 아파요 하고 하루에 똥 뱉으러 3에서 4번은 가는데 크크크.
<laughs> 왜? 야, 그 정도 아니거든? 영주야, 사실 사장 나야. 너인 건 이제야 썰푼다. 뭘 <laughs> 자꾸 뭘, 어? 콜롬비아의 수도는? 어, 나 이거 본 거 같아. 무한도전. 자, 콜롬비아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성형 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거 자막 어떻게 편집했냐 이거? 뭘 영듀 성형했잖아. <laughs> 야, 길님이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오늘 응아하고 응꼬 닦다가 응아가 또 마렵길래 닦는 중에 쌌더니 손에 묻었어요.
아이, 너 일로 와. 너 닉네임 깐다? 어? 닉네임 어른스럽게 살기. 야, 닉네임 왜 니값 안 해?